성탄주일 공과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동방박사들은 누구를 경배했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통해 예수님의 탄생을 어떻게 축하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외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을 가지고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성탄주일 암송 카드입니다. 레벨 1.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레벨 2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레벨 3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레벨 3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마지막 레벨 4입니다. 함께 외워볼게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암송 잘 했나요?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 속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박사의 제이스타그램이에요. 두 게시글의 태그를 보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자, 여기 보니까 두 가지 태그 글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왕 앞에 나가 있는 동방박사 그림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림이에요. 그런데 밑에 보니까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우리 친구들 말씀을 참조해서 함께 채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해볼까요? 우리는 동방박사가 글을 썼네요. 자, 마태복음 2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이래요. 살펴볼까요? 유대, 베들레헴, 헤로당, 온 예루살렘이 뭐였을까요? 자, 듣고 듣고 소동했어요. 자, 헤롯도 아기에게 경배할까? 경배했을까요? 동방에서 보던 그 별 앞서 뭐뭐 했대요? 뭐 했죠? 9절에 보니까 인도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기 있는 곳으로 그 위로 갔대요. 별을 보고 또 매우 기뻐했대요. 자, 헤롯 왕은 아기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으나 사실 경배하려는 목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동방 박사들은 경배하러 예수님께 찾아갔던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자, 우리는 동방 박사 마태복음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이네요. 말씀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 베들레헴 아기 뭘까요? 네, 아기 예수. 예수. 자, 어머니 마리아 엎드려 아기께 경배, 보배합, 세 가지 예물. 세 가지 예물이 무엇이죠? 자, 써볼까요? 황금, 유향, 몰약. 네. 자, 꿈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동방 박사들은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꿈을 받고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자, 여기 보니까 두 가지 그림이 있어요. 예수님을 본 동방 박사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아기 예수님을 엎드려 경배했어요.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그런데 두 게시물은 예수님의 탄생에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도 구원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며 축하하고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자, 이제 아래에 빈칸을 채워볼까요? 동방 박사들의 행동을 기억하며 말씀의 빈칸을 채워보세요. 자, 11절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 함께 채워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뭐죠? 엎드려 아기께 뭐 했을까요? 경배했죠? 경배하고 보배합을 어떻게 했을까요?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네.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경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해요. 생활 속으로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한 동방박사처럼 우리도 부록에 컬러링 모빌을 만들어 꾸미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을 함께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컬러링 모빌을 부록에서 준비해 주시고 색연필과 크레파스 등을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준비물을 준비했죠? 자, 보니까 이 컬러링 모빌이 있어요. 뒷면에는 이렇게 글을 쓰는 공간이 있고요. 앞면에는 색칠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친구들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가지고 한 개씩 한번 꾸며보도록 할까요? 자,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찾아오는 장면 먼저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도 한번 색칠해 봤나요? 선생님도 이렇게 색칠해 봤어요. 자, 이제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색칠을 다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다 해봤나요? 자, 그러면 이 모빌 뒤에 예수님께 생일 축하하는 메시지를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어떤 말을 쓰고 싶은지 직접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컬러링 모빌이 완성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써봤어요. 세상의 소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우리 같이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라고 말이에요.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미션북입니다. 성경 이야기 QR코드를 통해 이야기를 확인하고 내용을 읽어주세요. 미션 1입니다. 요절을 따라 쓰고 암송카드로 암송해주세요. 흐릿한 부분에 글씨를 직접 써보세요. 미션 2입니다. 말씀 묵상이에요. 본문의 이야기를 읽어보고 질문을 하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미션 3, 하나 실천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번 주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어떤 일인지 세워보고 질문이 있으면 기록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체크하기에 하나씩 체크해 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오신 구원자 예수님을 경배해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축하하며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